반갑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혁명당 대선 후보 고영일 변호사입니다. 오늘 굉장히 날씨도 맑고 정말 이 대한민국 앞으로 이 날씨처럼 정말 그 발전하고 전 세계의 G2 국가가 되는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이번 돌아오는 3월 9일 대선이 우리에게 전제 조건이 됩니다. 대한민국이 전 세계 G2 국가로 나아가느냐, 아니면 사회 전체주의 체제 하에서 신음하면서 저 정은이 정권처럼 국민들이 전 세계의 거지 나라로 전락하느냐, 이 기로에 서 있는 것입니다. 3월 9일 대선은 단순한 정권 교체를 위한 대선이 아니라 대한민국이라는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하는 세력과의 체제 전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체제에서 패배한 자는 그 부정하는 세력이 체제 하에서 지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당의 후보는 자유민주주의 체제 자체와 대한민국의 건국을 부정하는 세력들, 주사파 세력들과 함께하는 후보이고, 야당의 후보는 이것을 막아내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켜내야 하는 대한민국의 백척간두의 기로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재 야당의 후보들은 어떻습니까? 국민혁명당은 정광훈 대표님을 비롯해서 여러분들이 나서서 국민혁명당과 야당 후보자 단일화를 위한 단일화 추진위원회를 결성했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정말 부지런히 대선 후보의, 야당 대선 후보의 단일화를 위해서 박찬종 위원장님을 모시고 단일화 추진위원들을 모셔서 워커힐에서 세미나를 갖고, 그리고 이번 주는 어땠습니까? 국민의힘 당사 앞에서, 그리고 국민의당 당사 앞에서 최근에 감염병 때문에 우리가 많은 숫자가 제한된 상황에서도 300명이 되는 사람들이 그 자리를 가득 메워서 단일화를 요청하는 그런 집회가 있었습니다. 이 내용은 거기에는 허가 요건이 299명이었기 때문에 299명만 나와서 시위한 것이지만 현재 대한민국 국민 전체를 대표해서 사람들이 거기에 나가서 두 후보를 향해서, 윤석열 후보를 향해서 그리고 안철수 후보를 향해서 단일화해서 대한민국 지켜내라고 요청했던 것입니다. 지금 물밑으로 어떤 작업들이 벌어지는지는 정확하게 모릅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전직 국회의원 100여 명 그리고 전직 원로들이 나서서 여기에 맞춰서 자신들의 목소리를 내면서 야당 후보의 단일화를 요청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윤석열 후보의 입에서 단일화 얘기가 나오고, 그러나 현재 안철수 후보의 입에서 단일화에 대한 구체적인 얘기들이 나오지 않고 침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국민혁명당의 대선 후보인 저는 한 알이 밀알이 되겠다는 심정으로 내일부터 진행되는 대선 후보 등록에 참여하지 않기로, 사퇴하기로, 후보자를 사퇴하기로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한 알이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제가 한 알의 밀이 돼서 땅에 떨어 죽는다고 해서 대한민국만 살아난다면 무엇인들 못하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됨됨이와 그 사람의 능력과 자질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살려내기 위한다면 하나의 밀이 되는 심정으로 단일화에 안철수 후보도 합류해 주시기 바랄 것을 간절히 촉구합니다. 윤석열 후보도 마찬가지로 어떠한 조건이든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는 두 사람 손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어떠한 요청을 하더라도 어떠한 조건이라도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길이라면 다 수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한 알이 밀이 되어 이 땅에 떨어지는 자들은 대한민국을 살려낼 것이고, 그리고 역사는 이렇게 기록할 것입니다. 그들이 희생으로 대한민국은 살아나고 G2 국가에 이르렀다고, 그리고 한 알의 밀이 돼서 땅에 떨어지는 사람에게는 계속해서 열매들, 새로운 열매들이 맺혀나갈 것임을 국민들 앞에 약속드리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